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풋디스맨입니다. 오늘은 아이고
오늘 처음부터 이렇게 팝콘이 터지고 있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KGB 해볼 건데요.
하이 뭐.
대부분이 맞네.
야야야야야야.
나갈 수가 없네요, 이거.
이리야 이.
<laughs> 야, 이거 나가기가 뭐 같대? 나가기가 못한디? 아이고. 야, 한 명 터져 죽었다. 야, 일로와.
오, 뭐야.
아! 왜?
야, 창씨 21, 42대 손 나가갔어.
나갔네. 일단 그냥 미니건으로 몰아붙일까?
미니건을 몰아붙여. 이거는 미니건을 몰아붙여야 해.
어휴. 스나이퍼 있다.
아, 저기 있네.
근데 다행인 건 엔지니어는 없는 것 같거든?
그래, 그래, 맞아, 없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점령! 와, 이겼다.
그러게 말이야. 정말 대단한걸? 어? 펀치! 뭔가
이거 봐. 태초마을이야.
뭐? 어디 말?
태초마을이야.
태초말. 그 지우레기가 있는 곳? 씨발. 그 마을에 핵폭탄을 떨어뜨려라.
핵폭탄 이걸 떨어뜨려야지. 제2차 세계대전 때 미국이 일본에 대해
아, 자세한 설명하지 말고 이 미친놈아. 그냥 대충 떨어뜨려. 러시아 장병으로서, 러시아 대장으로서 명령한다.
방사능.
지금 당장 폭탄 투하해.
오케이. 발사했어. 핵폭탄 2차. 대체 핵폭탄을 왜 만들었을까요?
어? 몰라.
난 이유를 알 것 같아.
너 같은 놈 죽이려고. 미안.
뭐 하긴 나같은 독인 놈들은 죽어야 마땅해 싸지.
아예 medic 플레이, medic 말고 너. 진짜 너.
에이 씨발 새끼가.
<laughs> 미안해. Medic 말고 medic을 플레이하는 너. 진짜 너. 그냥 진짜 너.
에이 씨발 새끼가.
너.
너 내 친구가 맞아?
맞다. 싫어. 야, 일로와. 소저야! 소저야!
예. KO. I am heavy weapons guy. And 그리고
And this is my new weapon.
아이고야 맞았구나 메디가.
응? 뒤에 파이로. 야마, 야마. 어디서 나대고 지랄이야.
지금부터 수술 들어가겠습니다.
아따거. 아따거.
침수 좀 했다.
침술이 너무 아픈데요.
원래 아파야 해 수술할 때는.
다 죽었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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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어?
왜? 왜?
이상하네.
뭐야, 뭐가?
끝날 때 도발을 했는데 갑자기 시작할 때 부활을 하네.
버그인가 보지 뭐. 내가 고백해야 할 게 하나 더 있어.
뭔데?
나, 아니, 그거 말고.
너나 사랑한다고? 뭔데?
나 방금 네 면상에다 shotgun 쐈고.
씨발 새끼.
<laughs> 나 방금 네 면상에다 끝나기 직전에 shotgun 쏨.
아하.
어어어어어, 써바이 등신아.
<laughs>
얼굴에 썰쓰면 써바이 등신아.
아이고 위쪽 위로 올라갔네.
써바이 등신아. 써바이 등신아. 관세 드리프트! 관세! 아,
아이고 다리에 좀 많이 맞았네.
병신!
아하 맞았다.
어? 아, 내 대가리! 아! 맛있네.
야 빨리 빨리 빨리
야야!
오지마.
에이씨, 괜히 5분 낭비했네. 에이.
워.
뭐하니, sniper야. 뭐해?
네 얼굴에 사탕 좀 묻혔다. 아파.
미안하다. 샌드위치가 없다.
그렇다면 자이레나 믿을 수밖에.
아니 근데 KGB로 사람을 때려야 되는데 때릴 사람이 없네.
스파이.
아씨 젠장 때리긴 했는데 아씨 피가 없어. 에라이. Hang on, brother. I'm coming.
Help me, brother.
I'm coming for you.
Brother. Do you know the way?
Nope.
아!
Don't you dare touch my brother. What the fuck are you doing? Motherfucking book? 어?
야, 가자.
야, 스파이. 이 새끼가요? 에이, 이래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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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그냥 밀어붙여, 그냥 밀어붙여. 원통인가?
우와! 어? 이 헤비 새끼가?
KO!
You win. 야, 와, 여기 봐.
야, 이제 우리
태초마을이야.
아까 거기가 태초마을 아닌, 아, 똑같은 데구나. 미안. 아, 똑같은 데였구나. 미안. 내 대가리에 쏠 생각하지 마라.
알겠어.
미친놈인가 이게. 야!
어?
<laughs> 다른 헤비 뒤통수에다가 꽂아버리면 어떡해!
<laughs>
야, 인마! 다른 헤비 뒤통수에. <laughs> 야, 정확하게! 정확하게!
어? 왜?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순간 니 내 대가리에다 꽂은 줄 알았.
아, 아니야, 아니야. 야, 이 데모맨 배트맨이야.
어? 어디?
이 나무 집안이.
<gasps> I'm Batman.
좋아, 사탕 하나 꽂아놨다.
뭐? 아, 씨발. <laughs>
역시 사탕이야.
오, 어.
어이구야, 무법파이로 가고 있네.
야, 조심해라. 마키나 스나 있다. 조심해라.
어어.
아.
오, 초콜릿 쿠키네.
오.
오, 오, 야.
내가 말했잖아, 스나 있다고!
아! 근데 보이샷은 맞았어.
야, 나 보이냐?
응? 뭐야. 상가 고인의 면목을 핍니다. And I will come for you.
에이씨.
Hey, 왔어.
아야. 안녕. Hey. Good night, girl. That's not right. 아, 저 pyro 스파이 같은데? 뭐지? 아, 아니, pyro.
왜 죽었어?
아니, 안 죽었어. Heavy가 pyro 죽인, pyro가, 오!
오, 오냐, 오냐, 오냐. 야, 이 웅장한 가슴이 웅장한 싸움. 야, 뒤 스파이, 뒤 스파이, 뒤 스파이. 이 새끼 파이도 스파이야. 어어. Nice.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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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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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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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그리고 관통당했어, 누군가가.
Why? 어? 뭐야? 뭐야? 세 명이나 관통샷 당했. 와. 와. 야, 너 우버 준비됐냐?
응, 준비됐음.
야, 그럼 꼭 살아있어라. 나 그쪽으로 할게. 야, 쟤도 quick sell store 아까 나처럼 했던 거 똑같이 하는데? 야, 나 뒤에.
왔어.
Man, fuck you, I see you at work.
아, 네가 더 헤이벨 cause I'm before 내가 maybe you got me 이소보이의 세역 같은 빛이 on your day.
저.
Oh, better yet, maybe Chinese go get brain such real fucking way. 내가
What? 응? 오, 우버다.
하지만 여기 있는 건 모를 거야. 쏘져 지나갔음. 안돼, 안돼, 난 죽기 싫어. 와, 나 죽어.
에라이. 에라이, 모르겠다.
아! Following the moon. 아, 저 새끼 왜 이렇게 잘 써? 아, 고수구나. <laughs>
Do you need Windows 98?
에?
No, Windows 9. Do you know Windows 19A?
윈도우 98?
어.
Change the world. My final message. Goodbye.
내가 진짜 굿바이가 되는데.
Yeah. Change the world. My final message. 어, 뭐야, 아직 점령 안 당했네?
음.
Goodbye.
어, 근데 망했어.
에라이. 에라이.
이거 왜 그만.
에라이. 에라이 샤. 어. 어?
I'm dead.
비켜 파이로! 비켜 헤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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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얼쩡대지 마! Hitscan! 씨발! 으아, 씨, 헤비 개가. 아이씨, 아군 헤비 진짜. 이 새끼 팀원들끼리 겹쳤으면 안 맞는 거 모르나? 근데 그럴 수도 있겠다, newbie여서. Must think. 아. 아. 어. 어? 어.
우리 점점 안 당해?
야, 이때다.
하! 이때를 눌렀어. 빨리 가자.
<laughs> 야, 뛰어 난다. Medic 난다. 아. 아, 까비 죽일 수 있었는데. 근데 우리 팀은 WM 파일럿 하나한테 그렇게 쩔쩔.
잠깐만. 오, 나이.
근데 우리 팀은 WM 파일럿 한 명한테 그렇게 저렇게 쩔쩔매고 앉았냐? 근데 그런 말도 하겠다. 데모맨이랑 솔저여서 하필이면 있는 애들이 데모맨이랑 솔저밖에 없어. 엔지니어 한 명도 없어. 개 같은
야, 내가 힐해줄게.
등신 같은 것들. 하는 애 있는 애들이 데모맨이랑 솔저도 없어. 솔저밖에 없어. 등신 같은 것들. 아, 나한테 오버를 막 오버를 나면
오, 파이로.
파이로가 몇 명이야 이거?
야, 드디어 우리 팀 NG 했다.
아! 왜! 왜 항상 마지막 때 제가 지냐고! 왜 항상! 왜! 으아! 아, 펴라 몰라. 어우, 씨. 아, 씨발. 어. 스파이 있던 것 같거든, 지금? 어, 응? 어.
이 스카우 뭐지? 오, hello. 공포신 잘했음.
오케이.
어처진 거 스크라. 스리카카카.
팍팍. 아.
지자폭했어.
아, 오줌. 들어.
아!
아. 어. 가라, 무왕이. 역시 무왕이는 존나 세다. 역시 무왕이는 존나 세다. 하지만 랭크 앞에서 무의미하다. 그쵸?
예.
어, 뭐야, 바로 앞이구만. 야야야야, 야야, 일로와, 일로와. 메딕 여기 열어줬다. 예, 메딕 진짜 솔져.
여기 있었구만, 블루팀들.
아야.
여기
아이,
있었구만, 시명이.
아이, 점착놈들.
오! 어어.
어, 야야야.
예.
야, 뒤에 스카우트 있어. 아, 오케이. 나 살아나게, 나 살아날 거야. 난 살아. 오케이.
This is we.
여기서 끝낼까?
마음대로.
야, 그냥 다른 맵 한번 돌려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그냥 끝낼래.
바로 잡히려나? 뭐왔다. 이름표네?
뭐?
이름표 얻었네? 오. 야, 이름표를 얻었어요. 바로 잡혔다. 맵 어딜까?
골드 프론트.
콜드 프론트. 이거 거긴 것 같은데?
어디?
눈 내리는데 거기 다 지점 다섯 군데 지점. 아, 맞네.
어디 보자. 우리가 좀 와.
근데 우리 팀에 후추 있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우리 팀에 후추 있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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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그냥 여기서 끝내자.
어!
지금 영상 20분 넘어가겠어, 이거. 예, 여러분. 여기 앞에 후추 있네. 오늘 수염 브라더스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빠바이.